안녕하세요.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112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은 창세기 1장 2절 마지막 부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장 2절 마지막 부분인데요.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베루아흐 엘로힘 무라헤페 알 프네이 하마임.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베루아흐 엘로힘 무라헤페 알 프네이 하마임. 네, 한 그 단어씩 살펴보겠습니다. 베루아흐. 자, 바브는 이제 접속사죠. 그리고라는 것이고, 루아흐, 루아흐, 루하. 예, 요거는 이제 바람이란 뜻이에요. 루하, 바람, 호흡, 숨, 뭐 이런 의미고, 영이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. 영 하면 굉장히 추상명사죠. Spiritus라는 라틴어에서 spirit이라는 영어 단어가 나왔는데, 이 히브리어는 구체 명사예요. 그래서 눈에 보이거나 느껴지거나 이런, 만져지거나 이런 것들을 주로 히브리어는 사용하죠. 그래서 루하, 루아 혹은 루하라고 발음되는 이 단어는 바람입니다. 네, 바람. 하나님의 영을 바람으로 표현하는 곳이 많이 등장하죠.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영으로 난 자는 모두 이렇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. 또 오순절날 급한 바람이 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. 성령께서 임하실 때, 하나님의 영께서 임하실 때 항상 바람이 같이 보입니다. 그래서 베루하 엘로힘 하면 하나님의 영입니다. 하나님의 바람, 하나님의 호흡. 네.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으시죠? 그 다음에 무라헤페, מרחפת. 네, 이것은 영어로 하면 hover, 어디 공중에 둥둥 떠 있는 모습, flutter, 뭔가 펄럭거리는 모습, 움직이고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가리키는 동사입니다. 네, 어떤 성경에서는 brood, 암탉이 알을 품다라는 동사로도 사용하고 있는 단어인데요. 신명기 32장 11절에 보시면 그 독수리가 마치 그 새끼들 위해서, 새끼들을 보호하고 하기 위해서 떠 있는 모습, hovers, flutters 이런 단어로도 쓰이는 히브리어입니다. 네, 그래서 하나님의 영께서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신 이 מרחפת라는 말은 마치 이 보호하는 거죠. 이 땅을 보호하시고 여기서 생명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품으시는 그런 모습을 떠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단어가 바로 מרחפת이라는 단어입니다. 그리고 알은 지난번에 공부하셨어요. 어디 위에라는 뜻이죠. 그 다음에 פני, פני는 얼굴, face of라는 뜻입니다. 어떤 얼굴이에요? המים, המים, 하는 이제 정관사죠. 그 물입니다. מים은 물이죠. 그 물 혹은 그 물들의 표면입니다. 다시 정리해보면 ורוח אלוהים, 하나님의 영께서, 그리고 하나님의 영께서 מרחפת, 운행하고 계십니다. 어디서요? 어디 위에? 바로 פני המים, 그 물 위 표면 위에서 하나님의 영께서 움직이시고 운행하시고 떠 있으시고 보호하시고 품으시고 계십니다. 라는 표현입니다. 네. 그리고 하나님의 영 운행하셨다. 네, 그 물들 표면 위에서 요렇게 1장 2절 마지막 후반절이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전체 1장 2절을 살펴보겠습니다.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. והארץ הייתה תוהו ובוהו. 두 번째 줄입니다.
וחושך על פני תהום. 마지막 오늘 하신 거 ורוח אלוהים מרחפת על פני המים. 네. 그리고 그 땅은 형태가 없고 공허했고 어둠이 깊음의 표면 위에 있었으며 하나님의 영이, 하나님의 바람이 그 물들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해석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창세기 1장 2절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